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가을이 돼가지고 저희가 가을맞이 어, 할로윈 special 호박 carving을 하려고 합니다.
미국이지?
그래서 호박 사러 왔, 왔습니다.
예, pumpkin.
내가 보기에 이런 이런 거 생각나.
우와.
내가 보기에 이거다. 이런 거랑 락이 있나 여기? 나는 내가 본 이렇게 고기 밴드 중 제일 잘 되는 거.
이거 맛있겠다.
괜찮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가을이 이제 저희 다 불쑥 찾아왔는데 이제 낙엽도 다 지고 어, 가을 하면은 생각나는 게 네, 호박 생각이 나서 할로윈도 이제 오고 이제 딴 데 못 가니까 저희가 호박 칼빙을 해보려고 합니다.
Pumpkin.
네.
오, 스텐실이 빨리 나와요.
음,
네, 그렇죠. 밑, 밑그림이 이제 다 있는 걸로 나오는데
신기 신기. 오.
이런 거 다 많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골라서 저희가 예, 대고 자를 거예요.
자기 자르는 건가?
여기 뭐 칼 같은 거 다 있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라고요?
사이즈, 사이즈 좀 김치 사이즈.
섞어야죠.
이거 어떻게 뜯었어?
어, 의외로 부드럽네요.
음.
그런데 여기가 잘 안 보이네.
크다, 크다.
와, 이렇게 됐구나.
그렇죠. 이제 그러면 씨를 다 빼야겠죠? 끄시면서 손으로 되는 거는 하시고 여기를 막 다 해야 돼요. 나는 건 깨끗하게 하는 그런 시간이 남아가지고.
어, 여기
우와, 멋있다.
앞에서 보여줘. 나 아직 정리를 좀 더 해야 되지만.
멋있다. 어, 와우.
아, 자, 뺑이신데 뺑이셨어. 괜히 한다 그래가지고. 어우, 땀 너무 흘렸습니다.
그래도 멋있네요.
나와요?
음.
사우나 다녀오신 것 같아요.
그 위에를 조금 더 해, 해, 좀
짠!
너무 힘, 너무 힘든데 저희가 이제 하려고 했으니까 호박 파이를 맞죠?
네.
호박 파이? 여기 집주인분이 그래도 좀 쿡, 이거 베이킹을 좋아하셔서 몇 가지 빌려서 네, 해볼
네. 음, 이런 것도 다 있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거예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거 뭘 사왔는데 어, 파이 진 줄 알고 사왔는데 이거는 아니라네.
크러스트, 네, 파이 크러스트인데 어, pumpkin pie에 들어가는 크러스트가 아니라고 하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다른 사람 보내서 그거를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요리하기 전에 어, 오 분 가열을 해야 된다 그래요.
음, 뭐,
네, 오 분 가열을 하실게요. 했습니다. 이게 호박피레 대충 사백이십오 그램이라고 치고, 이게 뭐 어떻게 나와? 밀리그램 아닌데? 그램인데 그냥? 이거 우선?
음.
맞아 그게? 어, 이거,
원래 세 컵 넣으라 그랬어요. 두 개 만들 때.
이거 괜찮아? 이거 쿠킹 못하는 거 이거. <laughs> 야, 이거 백, 베이킹 어려워.
가 아니라니까.
자, 어쨌든 우유를 더, 더 넣을 거예요.
투파이용이야, 투파이.
우유를, 여기 우유가 이백이고 <laughs> 연유가 백사십이니까 우유를 좀 더 넣겠습니다. 한, 아까 난 몰라. 진짜 우리 계량대로 안 돼. 이거 좀 더 넣어요, 빨리. 우유. 해보는 거야. 하, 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다음 계란이에요, 계란. 지금 우리 너무 게, 우리 너무 다 몰라가지고 지금 껍질.
계란 두 개.
어떤 데서는 흑설탕을 쓰라고 하는데 없어서 이거 사와서. 자, 오케이, 됐어. 완벽하지?
네.
오케이, let's go.
그리고 뭐 nutmeg, 예, 뭐 이런 거 다 들어있대요.
Pumpkin spice.
그래서 만들 때 요거만 사서 넣으면은 맛있다고 합니다.
아.
풀면 됐었구나.
음.
음, 좀 들어갔으니까
멘붕 왔어요, 지금. 라고 봐.
오케이, 들어갔습니다. 오, 정신 없고요. 그러면 이 다 들어간 거예요, 이게.
어, 냄새.
어, 냄새. 오케이, 다 됐어요.
시나몬 냄새.
그러면은
Mix it. 자, 이제 제대로 된 파이 crust를 <laughs>
네, 안에 이제 stuff가 다 준비가 됐거든요.
탈 때까지 구워야 되나?
지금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이 네 개를 다 넣을 수 있을까요?
들어갈 것 같은데요?
오케이, 그러면 넣어봅시다. 되겠죠, 뭐. 아, 몰라, 됐어. 자, 이게 누구 거죠?
됐습니다. 네. 아니요, 이거는 정록 씨 쪽,
음, 오케이. 이거는
주현 씨 거.
어이구, 어이구, 빵이 다 떨어지네. 오, 색깔이 이게 제일 이쁘긴 하다.
주현 씨 거고.
이게 내 거.
네.
이야, 이야, 내게 제일 먹음직스럽네.
조금 탈 뻔했네.
어,
짠.
짠. 네, 저희가 드디어 지금 밖에 어두워졌는데 저희가 파이도 다 만들었고 이제 호박 carving도 다 끝났습니다. 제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네, 이제
역시. <laughs>
할로윈 때는 이제 밖에 못 나가니까 집에서 파이도 만들고 carving도 하고.
즐거운 시간 가족끼리 함께 보내시길 바랄게요.
네. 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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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pumpkin pie를 다 만들고 냉장고에서 좀 식힌 다음에 이제 먹어보려고 합니다. 우유랑 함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그럼 이만.
먹어본 적 있어? Pumpkin pie?
아니,
없어? 어디 먹어보고 맛있나 얘기해줘봐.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응.
어떤 맛이야?
모르겠어.
맛없어?
응.
Pumpkin 맛이야? 짜잔. 한번 먹어볼까? 음. 이게 뭐야? Pumpkin pie? Pumpkin pie? 차갑지?
엄마.
맛이 없어? 엄마 봐봐. 음, 맛있는데? 음.